급하지 말고.
보안 꺼졌으니까 천천히 해요.
네.
암수 시정 챙겼습니다.
네, 수폭 챙기시고 뭐 안 챙기신 분 없으면 갈게요.
응. 나이스.
저 저 정신줄만 챙기고 올게요.
가자. 네, 나이스 정신줄.
어,
야. 근데 제일 필요한 애가 얘긴 해.
확실하네.
어, 제일 필요한 애는
바로.
패턴 하나 보고 올려주시면 돼요. 서폿은.
네, 패턴. 네, 패턴 하나 보고 올릴게요.
짭도 끝나고 똥 줘요. 세 명 이상만 안 까면 돼요. 혼자 깔아도 되니까. 오늘 똥 싸요.
열한 시 마감이요.
넬름이 돌아다니면서 똥 까세요. 장판 조심. 한 번 더. 가, 갔네요.
안 갔어, 안 갔어.
여섯 시 할게요.
네.
안.
고래 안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끝나고 고래 나와요. 알아서 잘 붙어 다니시고 얼도 암수 던져요. 상거 나왔어요. 잘 붙어 다니세요.
열한 시 안전. 끝나고 올라와요. 카운트.
이찍. 아, 상거 다 갔어요. 편하게 돌아다니세요.
네.
딸기. 딜 패턴 아니고 일, 이, 삼 터져요. 지그재그. 갔네요. 일, 위, 이 아래.
다섯 시.
다섯 시래요.
다섯 시래요.
들어가지 마시고. 아, 패턴 하나, 두 개 하고 똥 줄 거예요.
아니, 아니.
나이스, 아니.
어차피 똥 주고 채우면 돼.
딸기. 네, 삼, 이, 일 터지네요. 똥 좋네요. 응하세요.
잠깐만 딜컷 하죠. 상고만 찾고 가요, 상고만. 짭드.
음, 좋은 선택.
짭두서
뒤보기.
딜컷 할게요. 상거 나오면 딜할게요. 예, 편하게 딜하세요. 여기 안전이에요.
안.
안. 가면 아홉 시 갈 거예요. 아홉 시는 여기에요.
열두 시가 낫겠는데?
어디든지 가도 될 듯?
열두 시 갈게요.
오케이.
니나브. 굿. 화면 흔들려요? 흔들렸네요.
재밌네.
<clears throat>
예, 예, 헬핑씨 암수 하나만요.
네.
틀리면 말해주세요.
그래. 미리 쏘고 밀자.
오케이, 오케이. 바로바로 밀죠.
대기줄 스킵하는 게 좋긴 하지. 갔다간 사고나.
백에서 모일 거예요. 왼쪽 아래, 아래 우선이에요. 사선이어도 아래에요. 아래. 나가세요. 서퍼 각성기. 오칠칠 둘둘 갈 거예요. 있지? 아, 난 잘 채우셨나요? 못 채웠음.
나이스 아대.
까비.
나이스, 나이스 아대.
네, 끌 하면 워로드랑 서퍼 끌릴 준비해주시고 나머지 경명기나 뭐 스페 준비하시면 됩니다.
아, 에
네.
우와, 워로드가 벌 뽑아줬어.
아무 던져도 되네. 나이스 워로드.
카운터.
피는 거.
굿. 이찍.
이거, 어?
보이나 이거?
안 될 텐데, 이거?
어,
셋이 도박해야지 뭐. 고스컬.
어,
저기, 저기, 저.
먹으면서 댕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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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감.
갑시다. 존나 아프네.
여기서 댕감.
어, 비아님 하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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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댕감. 안.
안.
아, 씨발, 이게 안 맞아지네, 씨.
일단 여기서. 아직 여기서. 카운터.
뭐야 이게 씨.
좀만 더 거기서. 보내, 보내, 보내.
이게 뭐야?
끌.
끌.
어쩔 수 없어.
음.
음, 다 갔어.
나가면 위험해. 존나 위험해.
이게 됐네, 씨, 이거.
셋이 할게요.
어, 됐어, 됐어.
아, 셋이?
오케이. 그래, 그래. 위험할 땐 셋이 도박이야.
좋아. 음.
나 그거 못 줘. 그거 정반대라서 못 준다고, 이거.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역시 위험할 위험할 땐 셋이 도박이야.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이라고.
바로?
어, 좀만 때려주실 분? 안 때려도 될 듯?
난 못 때려. 난 좀 멀어.
들어오세요.
네. 있나 이거?
도화가님 암수 한 번만요.
넵. 다 올라갔습니다.
네.
맞았어요? 맞았어.
나이스. 멋있어요.
나이스, 감사해요.
<laughs> 다시.
대연댕.
박.
박, 박, 박.
돌돌이. 아, 안전하게 하세요.
제일 좋으니까.
똥 줬어요. 응하세요. 끌.
짤.
굿. 갔네요. 뉴비에요. 아홉 시 할게요.
아홉 시.
오, 방금 나 이속 좀 튀겼는데? 뭐지?
기분 탓입니다.
딸기 상고, 상고 나왔어요.
고래 쳤다.
일, 이, 삼 터져요. 안전하게.
음.
열한 시나 여섯 시 반.
메두사 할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봐요.
네, 여기도 그냥
음, 바, 바, 일 번.
일 번 도화가, 삼 번 솔. 좋아요. 돌돌이.
뭐 들어가면서 로드님이 암수 한 번만요.
딸기.
아씨.
일, 삼, 일 터지네요. 있지? 어, 찍은 데 안전이에요. 굿. 여기 뭐 있게요? 왼쪽 아래, 아래 우선이에요. 가만히.
가만히.
왼쪽. 나가세요. 들어오세요. 좋아요. 촉수야 다음 기믹. 곧 갈 거예요. 좀만 때리면. 돌돌이 카운터. 쳤어요. 촉수.
봤어.
어, 삼두사 좋은데?
혼자 다 좋은데 이러고 있네.
그냥 평타 치면 깨짐.
두 개, 두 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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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일곱 시 하나.
됐음 됐어.
아, 좋아요.
피관리부터? 피관리부터.
<clears throat> 십 스택 있어?
집, 집.
십스택이신 분?
저 새끼, 아, 네, 저, 아, 저거 저 새끼로 할 뻔했어요. 제, 제 아까부터 계속 먹고 있더라고. <laughs> 그래도 줬거든요, 제.
그럼 저 새끼 봐줘.
예.
없는 걸로 할게요.
네네. 저 새끼 좀 빼.
네.
좀 빼라.
여기.
열심히 하시잖아.
왼쪽 아래, 아래 우선.
네.
아래. 가만히. 나가세요. 들어오세요. 굿.
빨리 이렇게 웃어야지.
찐거.
콜 해줘야 돼, 이거. 안 보인 사람 많아요.
음. 어.
아, 인도해주세요.
어, 여기 조심, 조심, 조심.
셋이.
셋이, 셋이.
네.
셋이. 딸기.
여기로 나갈 거예요. 여기로 나갈 거고.
음, 따라갈게.
음, 요렇게 나갈 거예요. 체크. 요렇게 나갈 거예요.
굿.
여기 가지 마요. 금지야.
그, 아, 지그재그.
<unintelligible> 여기까지는 딱.
공습, 여기 모일게요.
여기서 어 왼쪽 위에 위에 우선.
왼쪽, 예.
가만히.
가만히, 일로.
왼 음, 됐음 됐어.
굿. 나가세요.
음.
들어오세요. 굿. 제카, 굿.
음, 나 믿고 있어.
갔다.
갔네. 삼십오 줄. 워로드 매혹 안 걸릴 수도.
아, 그거 키고 먹으면 안 걸려 무조건.
아, 맞네. 아.
어, 키고 먹으면.
뭐야, 그런 게 있어요?
터제 가운데. Good. 들어서 딜 하시고. 넬름이 아 사 분 이십 초까지 딜할게요.
음.
딜이 생각보다 빨라서. 똥 줬어요. 응하세요. 이찍 열한 시 보고 있는 중.
콜라 우선 케어 안 돼.
에, 열한 시 보고 있는 중. 한 번 더. Good. 창고 나왔어요. 알아서 잘 피하는 걸로. 일, 이, 삼.
아래서 하나 올라와요. 조심.
음.
여기서 메두사 봐야 돼요.
확인.
일 번 도화가, 삼 번 소울. 좋아요. 여기 왼쪽 아래, 아래 우선 할 거예요. 아래 가만히 나가세요. 들어오세요. 제카.
딜 더해요? <clears throat>
이거 막딜 할게요. 살살 좀, 좀만 살살.
음.
있지?
끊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음.
나는
고래도
음.
나는 안 할게.
그럼 난 멈춰.
위험하고.
그래, 그만할게요.
어.
회적.
음.
전방향 한번. Good.
열리는 건 아홉 시 방향에서 어우 어 맞았음.
Good, nice. 너무 좋아.
나 좀 아파. <laughs>
우리 찐거 언제 나왔지 기억이 안 나네.
좀 됐.
염주 안전지대 가만히.
이거 보고 갈까요? 안전하게?
어, 안전하게 보고 가려고 하는데 곧 나올 타이밍이긴 한데 삼 분이에요. 삼 분에.
그래. 보고 갑시다.
어, 씨발 매워.
어?
오,
네.
천천히 뭐 나이스.
어.
잘 넘어뜨렸다. 일단 들어와.
일단 들어와.
Good.
매혹 둘.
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십오 초.
나 워로드 풀었음.
아.
조화가 가능합니다.
저 사람 좀 잠 좀 깨워봐. 아, 나이스.
어 조심.
동환이 일로 가야지.
일로 일로 일로.
동환이 일로 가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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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
일곱 시 열리는 거야. 일곱 시 열리는 거야. 말했어. 일곱, 천천히 일곱 시 열리는 거야.
내려오면 음.
안 보이면 가. 그냥 다 가.
발로 내려오면 돼요.
똥 줬어요.
똥, 똥 줬어. 똥 줬어.
오 칠 칠 두 개로 깎게요.
음. 패턴 봐줄게.
음, good.
내려가는 중. 내려가는 중.
게이지 채워와요. 칠십이야. 게이지 채워와. 채워요.
회적.
확인.
뒷배기.
고래 나왔어요.
고래 찾을 거야.
여기 조심.
어 고래 나왔 여기서 볼 거예요.
갈갈이.
이거 보고 빼자.
네.
확실하게 보고.
왼쪽으로 뺄 왼쪽으로 뺄게요.
내려미까지.
에, 풀자 풀자 풀자.
오케이, 풀자.
풀어, 풀어.
지금 풀자.
풀어, 풀어.
아무도 안 가는데?
매다.
메두사 봐야 돼.
어.
영.
제로, 제로.
영, 영, 영. 삼 번 솔.
나. 어 나.
내가 암수랑 다 던질게. 내가.
이거 끝나고 버프 주세요.
돌돌이.
음, 끝나고 줄게. 올려놨어 나.
에, 개빡대로 하면 돼요. 이찍.
이럴까?
이거 암수 하나만 한번 이어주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아, 들어가세요.
염주 안전지대 가만히.
네, 나이스.
아, 염주 안전지대 가만히. Good.
끌.
끌.
나이스. 고생했다.
응? 그거 끌리면 안 끌려도 되는데? <laughs>
아, 그냥 워로드의 숭고한 희생으로 마무리하죠.
아이씨.
어,
그래요.
나이스.
<laughs>
아, 앞에 있길래.
저 우리 항상 하던 대로.
아, 앞에 있길래 혹, 혹시나 몰라서.
어, 항상 하던 대로. 그래, 워로드.
잘 따라와. 음. 위험한 사람 없죠?
예, 열두 시 가요. 세 시?
응?
몇 시 가요? 왜? 이난나 갈 건데?
맨날
아, 맞네. 음, 없는 줄.
잘 봐. 이시 들어왔지 당연히. 없이 왜 들어오나. 뚫리는 거 쓰지 마요.
비아 헤드에서 볼까요?
왼쪽 아래 아래 우선.
아, good. 가만히.
가만히. 왼
알아서 피해요. 중앙 조심.
나갔다가 지금 모르는 사람 열한 시 이쪽 방향에 왔다가 여기서 빼고 헤드로 갈게요.
친절하신데요?
여기로 뺄게요.
응하세요.
여기로 빼고 중앙 뛸게요. 헤드로 오세요 헤드로.
헤드로 오세요.
지금 미리네 율법 뭐 있다고 기타 등등.
음, 다 감아놨어?
음. 열한 시만 마지막에 보지 마세요. 열한 시만 안 보면 돼.
아, 뭐야. 아, 너무 빨리 끝났는데, 이러면?
뭐 어쩔 수 없지.
여섯 시?
열두 시 열두 시.
아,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말 잘못했어요?
열두 시.
볼게요 열두 시.
어.
끝났어.
고생해요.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금방 끝났네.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아.
그래 어려워. <laughs> 그래 이렇게 쉽잖아. 얼마나 쉬워.
음.
그래.
<clears throat>
어, 벌써 세 시인데.
그래.
아, 진짜 아, 고생하셨어요.
어?
어떡해, 이거?
음. 야 근데 솔직히 이거는
아.
에?
아, 진짜 너무 잘한다.
존나 잘하죠.
아.
존나 잘하죠.
아, 저 오늘 그 영줄 그거 이 초 무력 때문에 잠을 못 잘 것 같아가지고. 아, 진짜 감사합니다.
어,
아, 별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 같이 노력해서 뭐 잘 만든 거잖아요.
어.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저희?
아 이게 쟤는 좀 젊어요.
에, 젊으니까 좋은 거예요, 젊으니까.
젊음.
아, 네.
우리도, 우리도 두 달만 젊었으면 다 치고 다녔다라고, 그냥.
라고 하자 라고 하자고.
인파님, 저희 땄네요.
아, 그러니까요.
어.
아, 제가 마지막으로 파티 좋은 분들 만나서 깨네요.